이용구가 누구야?
이용권. 이용권 말하는 거 아니야?
이쪽에 카로슈?
음, 나 거기 없어.
아, 그쪽 참고하라고.
<laughs> 아이, 타워 칠 시간에 제발 빼고 오라고 하지 마. 바야바 죽었다.
음.
어, 잘한다.
아, 야. 아, 다 맞았어.
삼 번 막을 거지.
아니야, 밀어. 타워 밀어. 타워 밀어.
그냥 밀면 돼?
음, 타워 밀어. 애들 위치까지 보면서 있다가 내가 애들 위치까지 봐야 된다고.
아, 못해, 못해.
<laughs>
와, 씨.
얘 공이니? 팀을.
어, 피가 다 달긴 했어. 근데 내가 못 튀어가지고.
일단 엄청 말랑하고.
까마귀 반피. 아, 하필 공발이 없어가지고.
이거 여기서 밀어. 여기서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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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와서 타워 딱. 응. 아, 말고 여기 좀 살짝 밑에 지금 철거반 있는데. 지금 철거반 있는 살짝 어 딱 맞지 딱 맞지.
<laughs> 까마귀 나왔다. 아, 이런 식으로 이번 갔어, 이때까지?
응, 원래 그렇게 미는 거야.
아,
그러면은 드렉슬러 같은 거 없으면은 무적자리야.
아, 잡았고.
투사체 긴 스킬 없으면은 무적자리야. 까마귀. 나이스. 못 잡았네. 나 뺀다. 카로샵 쪽.
뒤에 카로슈. 아씨, 아파라. 이것이 공인데? 잘 차는 거 개 아프.
어, 그런 거 같아.
아, 사거리 개 짧아.
아, 다 일로 왔다.
그냥 사거리가 조금 짧다. 대체적으로 한타가 지금 두 군데서 나거, 나거든, 지금?
응, 응.
내가 형 백업을 가고는 있는데,
뚜벅일 때는 가까운 데로 가.
그게 형이야. 어쩔 수 없어.
어, 어. 그럼 어쩔 수 없어.
웬만하면 내가 형이랑 둘이서 할 때는 계속 붙어 있으니까.
붙어 있으면 웬만하면 다 먹여주고. 지금은 캐럴부터. 캐럴 위치부터 보고.
캐럴이 안 보여.
어, 왜 이렇게 넘어가? 나이스.
아군 딜각 다 만들어주잖아.
응, 공 가, 조건 가도 되겠다, 이거.
탱커 없을 때 타라가 극공가기가 제일 편한 캐릭터야.
음.
지금 나와있는 캐릭터들 중에, 원딜 중에 적팀이 탱커가 없을 때 제일 편한 캐릭터가 타라. 하고 싶은 거 다 해도 돼.
음. 음. 어, 지금 카로슈 티모시만 아니면 내가 맞지는 않거든.
응. 카로슈도 궁강 아니면은 사거리로 싸울 게 없으니까. 내가 이렇게 먼저 잡아야 돼. 애들 위치 다 보이니까.
티모시 개세네. 있냐?
잡아. 개심한.
아우, 갑자기 렉이 와, 나갔구나. 나 타워 친다, 그냥.
응. 어차피 마무리 못해. 타워 치라고 들어가지.
신발 나고, 공 한번 뿌려줄까? 응. 안 친다, 지금?
응. 어그로는 다 끌어주고 있어. 어우.
아우, 렉 진짜.
지금은 가야 돼. 아니 뭐야.
트루퍼? 트루퍼? 백업?
내 쪽 와줄 수 있어?
괜찮아?
아우 렉바 씨. 이제 들어. 아니 방금 잔렉 때문에 저거 비연폭 이상하게 나가서 원래는 저렇게 내가 맞으려고 했던 게 아닌데.
<laughs> 아따, 잘 풀리는구만, 게임. S 손 너무 좋구만. <laughs> 궁만 뿌리고 갈까? 아낄까? 아끼자.
응, 아껴. 한타 때 써. 유리할 때 타라가 오히려 상대팀 leveling 딸릴 때는 궁을 한타 때 써야 돼. 적팀이랑 leveling이 비슷한 상황에서 유리한 상황에 궁을 타워링에 쓰는 거지.
뭐야? 아우, 렉 진짜. 아우, 렉!
어, 이거 잡자, 이거 잡자.
아우, 렉 미쳤냐고, 방금.
한참 멀었다.
제이가 립 누가 먹냐고 그런 말 할 그게 아닌데. 아, 렉 개심하다 지금. 그렇지, 지금 렉 개심하지.
박스 위에서 써, 써야 되는데 지금은 그냥 오 번에 쓰자. 저게 위축됐다.
아씨.
아 그냥 들어와서 오 번에 써. 뒤로 빼. Q 계속 돌리고.
응? 아, 렉 너무 심하다. 저거 티모시 방타 쓰면은 우리 못 녹였을 텐데. 호타루 들어왔는데?
뭐 그러네.
어젠가? 누가 호타루 개사기년 하면서 욕을 하는 거야.
지가 하라 해.
<laughs> 어이가 없더라고.
타루가 좋긴 좋은데 요즘 솔직히 호타루 할 거면 다른 좋은 캐릭터가 너무 많지. 제켈 백업은 한번 각만 보자.
아씨, 렉 진짜 개심하다.
제켈 각만 한번 보자. 백업 각.
아니, 이동할 때마다 렉 걸려.
여기서 대치각만 봐줘도 제이가 못 죽였네.
공이 없고. 아, 씨, 렉 진짜!
빼고.
아, 렉 너무 심해.
난이가 어쩔 수 없어. 요까지는 내가 백업 해줄게. 오십 말고. 제이 쪽 가줘야 돼.
제이 저기 있네.
음. 일 대일은 이길 거야. 제이가 카로슈 이겨.
이겼네.
어.
응.
카로슈가 근캐 싸움이 힘들어.
카로수가 못 뛰네, 심지어. 응. 먼저 치는 거 아닌 이상 제 카로수는?
풀 스택일 때 우클릭 데미지가 좋은 거지 판정이 좋은 캐릭터가 아니라서. Trooper 먹어 일단.
아, 렉 진짜 개심하네. 리사 스킬 들릴 때마다 지금 렉 계속 걸리고 있어.
난입이라서 그래.
아, 진짜 너무하네, 게임. 내가 존나 사랑한다, 진짜로.
빼고.
들어가면 안 돼. 네, 안 들어가서 살았구나.
야, 집을 안 들어가네. 내려와.
바깥에다 쓸 걸 그랬나?
아니야, 안쪽으로 쓰는 게 차라리 나아. 좀 결과론적인 거라.
애들이 안 맞아가지고.
음.
아, 지금 공은 다 땄거든.
방타?
응, 방티 사고 하면 될 것 같아.
리사 공이야? 어, 일티공인데 안.
저기 다 공이잖아.
음, 아, 근데 안 죽더라고. 스킬이 좀 약하게 바뀌길래. 아우씨.
일 번 쪽. 일 번? 적팀 근딜이 많아갖고 진짜 어디로 올지 가늠이 안 된다 지금.
캐럴 이티 같다.
지금은 일 대일 이대. 아이씨. 아니 타 뭐 절로 들어가.
스킬 아니. 딸피.
까비.
아이고, 아깝다.
타루가 립을 먹고 골목으로 들어가. <laughs> 당황했어 그래서.
<laughs> 이렇게 깔고 갈 걸.
아, 지금 호타루가 왼쪽으로 들어갔잖아. 그러면 애들 왼쪽에서 수비한다는 거야. 적어도 호타루는.
아, 난 제킬 빼고 못 가겠어.
그러면은
<laughs> 살려주면 들어가고, 살려주면 들어가고 이래, 지금. 야, 나와. 내가 몇 번을 살려줬는데 왜 계속 들어가는 거야.
저거 캐럴 리사라서 못 일어나.
아니야, 그래도 내가 몇 번 눕혔어, 리사하고 캐럴을. 근데 왜 안 나오냐고.
애들 일 번 갈 거야 이러면. 중앙이나? 중앙 온다.
아씨, 아파. 캐럴. 아, 씨.
밀려나가.
아, 나 죽겠네. 죽었다.
한타 구도가 이렇게 나오면 안 돼.
아까 제킬 죽지만 않았어도.
트룹 싸움 때도 좀 애매했어. 아, 비어포 안 나갔다. 아니, 자, 잡게 하면 안 되지. 내가 잡을게. 친구들, 내가 잡을게, 친구들. 아니, 앞에 봐줘. 아이, 씨발! 분신아 하지마! 분신 지금 아니야. 분신아 지금은 트루프 치는 거 아니야. 뒤질 뻔했네, 진짜. 와, 나.
<laughs> 개웃겨. 안 아파.
아,
그럼 안 되나? 되네. 제이가 잘하네. 사백 떴는데. <laughs> 아!
아 죽었다 이거.
음. 아, 좀만 더 버텼으면 됐는데.
잡을 줄 알고 앞에 들어 앞에 보러 들어갔는데 그냥 잡는 거 마무리해주고 뺄걸.
음. 엄마! 군견 됐냐냐?
목표는 누구냐?
까마귀 죽었네.
왜 죽었냐 이거. 안타깝다.
고맙다.
신기한 맛이로군.
슈퍼 공격.
참. 채팅 칠 때 아니야. 이번에 그냥 바로 궁 써서 부숴버리자 그냥.
음,
없지?
음, 죽진 않아. 어, 혼자 오진 않아서. <laughs> 카로슈. 그래도 근딜이 딜을 충분히 해서 내가 별로 할 게 없네.
카로 특성 저렇게 넣으면은 딜 진짜 아예 하나도 안 나와.
카로슈?
어. 카로슈는 추격자의 발걸음 쓰면 안 돼. 다단히트 스킬 많은 캐릭터라서.
신기한 맛이로군.
아니 그게 중요해? 그렇게? 한두 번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알았다고 하고 넘어가면 되지. 그렇게 그래.
Q 계속 돌려.
음.
중앙 조금만 올라와. 캐롤 있는 데까지. 카로시 나왔고 까마귀.
캐럴 너무 들어가는데?
Q 돌려서
캐럴이 뭐 저렇게 들어가? <laughs> 나 저 지금 깜짝 놀랐어 방금.
Q 돌려서 궁 차면 그냥 바로 수호타워 궁 쳐.
나 소터 있으라고?
음. 그냥 우리 지금부터 그냥 계속 압박하면 돼. 저기 못 나와.
아 미친. 타워까지 맞았어.
타워 한번 빼고 타워 한번 빼고 가라.
아, 어씨 개 아프다. 어. 죽었어?
지금 같은 상황에 우리가 선타를 잡는 게 유리하잖아. 그럼 압박하는 거 물려고 나오는 캐릭터 있으면 우리가 선타 잡아서 먼저 죽이면 돼 그냥.
응, 응, 응.
운영 그렇게 하면 돼.
응.
편하잖아.
타도 사 번 갔어?
음. 타로로 닥테는 어차피 효용성이 별로 없습니다. 왜냐면 평타가 타워 딜이 별로 효과가 없기 때문에. 저거 빼야 돼. 이제 빼. 까마귀 궁 빠졌으면 빼야 돼.
캐럴 너무 들어갔다. 캐럴하고 저 누구냐 제켈이 너무 막 들어가.
Q 계속 돌려.
응, 돌리고 있어.
계속 반복하면 돼. 그냥 계속 라인 계속 밀면서 압박하다가 궁 차면은 수호타워에 받고, trooper 오면은 상황 봐서 trooper 잡을 상황이면 trooper 잡고,
풀 차서 안 먹어도 되겠다.
중앙이랑 오른쪽 라인 잡을 거야 저기.
궁 찼거든 지금? 뒤에 가로수. 아이고 나 죽는다 이거. 아,
놓치지.
자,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.
독은 아니겠지?
사 번. Y존에 있지만 분리할 때 Y존에 있는 게 제일 미련한 짓이야.
오케이. 안 오네.
적어도 라인 밀고 거기 사 번 앞에 있어. 사 번 조금 뒤에 있어.
조금 뒤.
음, 언덕 살짝 그 끝, 끝나는 딱 그 거리.
오케이.
어, 애들 라인 민다 그냥. 이러면 그냥 아 오케이 오케이.
아, 나 만렙이야.
이러면 내가 먹어.
이거 안 먹어.
이러면 trooper 대체해서 이기면 게임 끝나.
오케이. 알겠네.
궁 던져봐. 각 보고 바로 던지지 말고 각 한번 보고.
갔다, 갔다. 전투.
됐어 됐어 됐어. 이거 돼 이거 돼 이거 돼. 까비 궁 까비. 한번 한번 내려가자 한번 내려가.
아, 저 뒤에, 뒤에 호타루 있어가지고. 죽었거든, 그.
까마귀 까마귀 봤지?
아, 나, 나, 나 맞는다.
까마귀 컷. 좀 빼고.
한참 멀었다.
아, 급하다.
우리 둘 남았는데 이거 싸움 되거든?
제킬. 아!
앙 나이스.
괜찮.
공불 막아주고. 일단 일단 들어가.
이거, 이거.
Trooper 끼고 싸우면 돼.
딸피, 딸피. 아, 씨, 딸피.
그냥 딸피 딸피 무시해야지 딸피 무시해야지. <laughs> 제이가 따라갔잖아.
<laughs>
제이가 따라갔잖아.
아니, 제이가 못 잡잖아.
아이고 씨, 제이가 따라갔잖아.
<laughs> 아씨, 개답답해.
이런 상황에 근딜이 추노하는 거는 따라가는 거 아니야. 근딜이 그냥 알아서 처리하고 근딜이 뒤지든 말든 원딜은 무시해야 돼.
오케이.
원딜이 근딜을 무시해야 되는 상황이 딱 두 개가 있는데 근딜이 선진입했을 때랑 근딜이 추노할 때 딱 두 개는 원딜을 무시해야 돼. 특히 뚜벅이.
하지만 그 근딜이 싫다면?
그러면은 화이팅.
<laughs> 더블째지만 그 근딜이 싫다면. 아, 이거 제킬렉인가?
요즘 잔렉이 좀 심한 것 같기도 하고.
방금 제킬 떨어질 때 그 턱에 걸리듯이 타타탁 하고 떨어졌거든.
아, 네, 그냥 잔렉 심해서 그런 걸 수도 있어.
아, 전지 잘못 갔다. 맛있겠다. 아,
지금은 제키엘 백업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들어오는 거 하나씩 밀어내는 방식으로 하면 돼. 왜냐면 저기가 지금 어차피 호자를 못 잡아. 어차피.
그렇네. 딜이 애매하네, 얘네가.
음. 저 상황에서 할 수 있는 게 지금처럼 까마귀 궁 던지고 호자를 밀어야 되는데 지금 상황에 아무것도 못하니까 후퇴하는 상황으로 만들잖아.
그래도 음, 전지 끼고도 졌네.
목표는 누구냐?
아쉬워라. 아, 아쉬울 게 아니구나.
적팀한테는 아쉽긴 하지.
아, 나한테 아쉬울 게 아니잖아. <laughs>
좋은 거지.
아씨. 만렙 찍고 계속 쳐맞아가지고 딜, 그 맞은 양 개 존나 올랐어.
딜 욕심이 많아서 그래.
아니, 잘 풀리니까 욕심이 나지, 지금. <laughs> 안
그리고 너 주캐가 대부분 회피기, 회피기가 있는 캐릭터들이라서 그래.
아, 딸피!
잡아. 이거 리사. 제캐 상황 한 번만 보고.
아씨, 아, 까먹, 다 밟고 있어, 그냥. 아! 개짜증.
수호타워에 그냥 궁 한번 쓰고. 호자 이제 내려오니까 호자 호자 호, 호자 포식. 호자는 지금 상황으로 내려오니까 내가 들어가고 들어가는 쪽 빠지고
음, 호자 돌아간다, 이거. 아, 호자 돌아갔어.
내려가 내려가 내려가.
개딸핀데.
이러면 쭉 빼. 이러면 쭉. 이쪽 골목으로 와봐. 골목으로 와봐.
아, 잠깐만, 호자가. 아, 호자가 왔는데.
잠시 물러서라.
아, 왜 누구세요? 나 갈래. 너무 아파. 가야 된다. 저쪽 빼. 죽어.
독은 아니겠지?
아니, 실핀데 돌아갔으면 빼야지. 호자가 뺏간 건데. 우리 잘못이야.
신기한 맛이로군.
<laughs>
빼자 했을 때 뺐으면 안 죽었을 텐데. <laughs> 말 진짜 안 통하네.
독은 아니겠지?
타로 잘 나와. 못 녹인 게 아니고 어그로 끌린 사람이 계속 뒤로 갔고 일단은 호자가 빠질 타이밍이었으니까 못 녹인 거지. 상황이 안 보이나? 응?
아, 사거리 애매.
잠시 물러서라. 잠시 물러서라.
세모가 많다. 아, 한 판 한 판 진짜 길다. 그리고 형이 밀어도 될 것 같아. 내가 밀까?
지금 글로 가는 거 안 좋아.
아니, 저게 먹고 싶어서 저러는 거야, 지금?
당장 튀어와.
아,
뭐지? 라인이나 밀어, 뒤에. 아니, 뭐야? <laughs>
이러면 들어가야 돼. 이러면 들어가야 돼. 이러면은 무조건 들어가야 돼 지금. 답이 없어.
왜 공 또 생겨, 얘. 어.
좀 빨라.
이 캐럴, 캐럴.
봤어? 일단 어그로, 딜러 어그로.
안 맞았어.
잠시 물러서라.
아니, 이게 뭐야. 아,
제법 편하구나.
누가 궁을 아꼈다는 얘기야? 트루퍼가 벨로스였나? 이엑스인가?
벨로스.
오케이.
내가 그래서 계속 라인전 하자고 계속 얘기를 했던 건데 자리 잡고 싸우면 유리해. 바로 더.
아, 아, 미친. 나 이거 못 산다.
음, 뚜벅이로 못 살아.
잘한 줄 알았는데 부대스였잖아. 속았네. 킬만 보고 속았어.
간 안 봤어, 제발. <laughs> 아이, 미치겠네.
다음엔 봐주지 않.